안녕하세요. 아나토미 러닝 가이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종아리 뒤칸의 장딴지근에 대해 얘기하겠습니다. 그림은 오른쪽 종아리 가운데의 가로 단면입니다. 종아리 뒤칸은 종아리에 있는 세 개의 칸 중 가장 큰 칸으로 가로 근육 사이막에 의해 얕은 뒤칸과 깊은 뒤칸으로 나뉩니다. 장딴지근은 종아리 뒤칸에서 가장 얕게 위치하는 근육으로 근육의 힘살이 튀어나와 볼록한 장딴지를 이룹니다. 장딴지근은 안쪽 갈래와 가쪽 갈래의 두 갈래로 일어나는 근육입니다. 안쪽 갈래는 넙다리뼈 안쪽 관절 융기 뒷면에서 일어나고, 가쪽 갈래는 넙다리뼈 가쪽 관절 융기 뒷면에서 일어나 발꿈치 힘줄이 되어 발꿈치뼈 뒷면으로 닿습니다. 장딴지근은 무릎 관절을 굽히고 발을 발바닥 쪽으로 굽히는 작용을 합니다. 장딴지근을 포함한 종아리 뒤칸의 모든 근육에는 정강신경이 분포합니다. 이상으로 종아리 얕은 뒤칸의 장딴지근을 살펴봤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종아리 얕은 뒤칸의 가자미근에 대해 얘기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